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전국적으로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새 아파트 분양가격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상반기 수도권 새 아파트 분양가격이 3.3제곱미터당 1,645만 원으로 2020년 상반기 이후 최고치로 나타났으며 같은 기간 지방도 1,339만 원으로 관련 통계를 조사한 2000년 이후 역대 최고 가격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주목받던 오피스텔 분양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상반기 전국 오피스텔 평균 분양가격은 3.3제곱미터당 1,469만 원으로 관련 통계를 작성한 2000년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오늘의 집값이 가장 저렴하다는 말이 현실화된 만큼 내 집 마련을 미루는 것은 되려 진입장벽을 높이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라며 기존 주택 가격이 주춤해도 신규 공급되는 단지들 분양가 상승세는 뚜렷해 내 집 마련은 가급적 빠른 선점이 필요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분양가격 상승세와 달리 최근 신규 분양시장은 한파가 불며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최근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공공분양 특공에서 지난 2020년 이후 1년 8개월 만에 미달이 나왔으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 민영 분양도 미달을 기록하는 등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새 아파트 분양시장은 앞으로 전망도 어렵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최근 아파트 분양시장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8월달 분양전망지수는 61.3포인트로 지난 5월부터 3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해당 지표는 분양사업자 관점에서 분양을 앞두고 있거나 분양 중인 단지의 분양 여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것으로 100을 기준으로 지수가 높을수록 분양 전망이 밝고 지수가 낮으면 부정적인 상황입니다. 주산연 관계자는 경기 침체 우려와 금리 인상으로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거래 절벽 심화가 나타나고 있다며 현재 주택가격 하락과 침체 분위기는 금리 인상이 멈추고 경기 회복 조짐이 나타날 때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